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ipTIME 노트북용 유선 랜카드 U1G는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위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14,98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라인업 시스템 UTP CAT.6 랜 케이블 15M 30% 할인된 5,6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위한 필수템. 15M 넉넉한 길이로 어디든 연결 가능합니다. 3위입니다. AVIVE 고급형 UTP 랜선 케이블로 더욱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5m CAT6 규격으로 빠른 속도를 지원하며 3,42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결하여 쾌적한 온라인 생활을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코드웨이 CAT.8 랜선으로 초고속 인터넷을 경험해보세요. 놀라운 속도로 쾌적한 온라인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50% 할인된 가격으로 2m 랜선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LG U+ 인터넷 환경에 딱 맞는 ipTIME 4포트 유선 공유기. 넉넉한 포트로 편리하게 인터넷을 즐기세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욱 만족스러운